그러니까 밥도 안 먹고 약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소식하고 기가 차 죽겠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약사 친구들 약침방송의 양덕숙 약사입니다. 자, 우리가 피의 원료가 부족하고 또 피를 장기에서 만들지 못하고 피의 상태가 나빠가지고 혈관에서 정체될 때 뭐라고 합니까? 아, 혈액순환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지요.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면 아, 내가 어깨 아프고 순환이 안 되고 아, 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요. 그리고 이 외모도 혈액순환이 되지 않은 사람은 피색도 없지요. 그리고 뭐 머리카락도 부시시하죠. 이래서 참 외모적으로도 이 노화가 되고 나빠집니다. 그래서 피는 심장에서 분포해서 피는 심장이요, 뇌고 마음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 equal MC 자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광속의 제곱처럼 이 에너지가 질량이다. 그러니까 피가 마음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이 마음과 연결되어 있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피가 있어야 혈액순환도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 도파민, 아드레날린이 적절히 생성이 되어서 마음이 평온하게 되는 때문입니다. 기체, 혈허, 어혈이 되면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먼저 첫째, 기허인 경우는 뭡니까? 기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인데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를 기라고 합니다. 쉽게. 근데 기허는 뭐냐면 없다, 부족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기가 없는 거, 이걸 기허라고 하는데 기허인 경우는 먼저 비위의 기가 약해. 그래서 소화불량이 많은 이런 체질을 기허 체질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뭘 먹어야 되는데 못 먹으니까 안색이 나쁘고 또 뭐 영양분이 없으니까 피곤하고 언제나 힘이 없고 또 안 먹어요. 식욕이 없어요. 그러니까 밥도 안 먹고 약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소식하고 또 감기에 잘 걸리고 야간뇨도 있고 변은 약간 설사 경향이고, 이 사람들이요 영양분이 없고 기가 없어서 목소리가 크겠습니까? 작겠습니까? 음성이 낮고 조그맣게 속삭이는 편이고 숨이 약간 차고 가슴이 새가슴이야. 뭔 일만 있으면 두근두근두근 거리고 조금만 추워도 아이고 추워라 이러고 혀는 이렇게 내봐라 이러면 또 혀는 부어있고 치흔이 있어서 쑥쑥쑥쑥 들어가. 이런 사람들을 기허, 기가 빠졌다, 기가 없다, 기가 부족하다, 기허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화 기능을 높여야 피가 생기겠고 피가 생겨야 혈액순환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피성분, 피가 생기게 하는 비타민 B그룹을 먹어야 되고, 또 엽산, 그리고 입맛을 돋우는 아연, 그리고 사군자탕이라고 인삼, 백출, 생강, 감초 이런 거 들어있는 거, 그리고 대추 이런 것도 좋고, 십전대보탕, 쌍화탕 이런 것만 먹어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요, 발효되어 있는 음식을 주로 많이 먹어야 되고, 효모, 효소 제제 이런 것도 이분들한테 도움을 줍니다. 그래야 피가 생기고 혈액순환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기체. 기체는 뭐냐? 기가 차 죽겠다. 아이고 막 이러잖아요. 그와 같은 의미예요. 기가 잘 돌지 않는 것을 기체, 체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기가 잘 안 돌아, 꽉 막혀 있어. 그래서 변비 체질이라고도 하고, 사실 변비도 잘 걸리고 또 화를 잘 냅니다. 막 뭔가 억울되어 있어. 막 간기가 막 울체되어 있다 이럴 때는 화를 잘 냅니다. 모든 장기에 기체는 있어요. 특히 심에 체한다거나 간에 체한다 이런 체질이 많은데, 화를 잘 내고 금방 발끈하고 또 언제나 또 좀 우울하고 부정적인 성격이고 여기저기 아프다고 트림이나 방귀를 잘 끼고 또 기침이 나거나 천식 경향이고요. 머리가 아파요. 순환이 안 되니까. 기가 체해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탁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어지러워요. 한숨을 잘 쉬고 월경불순이 되고 월경 전후 하복부통이나 또 아유 월경 때문에 가슴이 아프다, 유방이 아프다 이렇게 합니다. 이런 분들은 심장과 혈관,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도움을 줘야 되죠. 미네랄 중에서 셀레늄이 들어있는 효모제제, 또 비타민 E 같은 것이 좋고 삼칠이라고 있습니다. 셀레늄, 아연, 강황 이런 것들이 기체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주 잘 듣겠죠. 또 이런 분들은 마그네슘 먹으면 아 참 그거 좋다. 또 섬유질 먹어서 변부도 확 풀어주면 기가 팽 돌아갑니다. 그래서 변비에 좋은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야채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피가 맑고 순환이 잘 되어야 정신이 맑아지고 마음이 불안하지 않고 머리가 맑아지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건강 상담 이런 것들은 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동네 약국 약사님들 굉장히 잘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은 동네 약국 약사 선생님들과 상담 후에 복용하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